그 자유로운 영혼을 부모들이 한정되게 가르치면 써먹겠어요? 못 써먹겠어요?
못 써먹죠.
맞아요. 못 써먹어요. 아이가 한다는 걸 대신에 끈기는 가르쳐줘야 돼요.
음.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면 역시나 재주가 있어도 못 써먹죠.
네.
그러면 약속을 하고 언제까지 네가 다니면 가르치겠다 이런 것들을 잡아주고 가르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또 우리 양띠분들 중에서 또 몇 월생분들이 일월에서 십이월생 중에 몇 월생분들이 좀 많은 복을 가지고 태어났을지 각 월생별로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가장 중요한 게요.
음.
양띠분들은 특성이 뭐가 있냐면 진짜로 땅에다 묻어야 재물을 지킨다야.
음.
자, 양띠분들은 남자는 덕이 없고 진짜 여자는 돈 떨어지면 안 돼요.
음.
여성분들은 돈이 있어요.
음.
예체능으로 가든 학원 사업으로 가든 이거는 미천역이라고 그랬고 역마인데 아주 싹 쓸어가는 거야.
음. 음. 음.
이꼬로 양띠분들 남자분들은 조상님 좀 빌어라를 꼭 갖고 있어요. 양띠 남성분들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음.
역마가 뭐야? 떠돌아다니는 게 역마잖아.
그쵸.
맨날 말하는데 양띠가 사람들이 아는 복실복실한 양이 아니야.
음. 음.
산에 산양 있죠? 이 양을 뜻하는 거라고.
네네네. 아.
산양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풀 뜯어먹고 이주를 해서 또 풀 뜯어먹고 다 날려먹고 다니죠, 사실은.
그쵸. 엄청 돌아다니죠. 네. 네네네.
그래서 이주하잖아.
네.
양을 키우는 데들은.
음.
그게 양띠야.
음.
그럼 남자가 얼마나 바빠야 되겠어요?
엄청 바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죠. 앞전에도 양, 남자는 양에 속해. 양, 불.
음, 음,
근데 양띠는 유월이라 제일 더울 때야.
음.
야, 불이 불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열대야라고 그랬잖아.
그쵸.
이분은 남성분들은 진짜 저기 부모 덕 없고 형제 덕 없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칠성님 좀 빌어라를 꼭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음, 음,
자, 우리 따님들 여성분들은 어, 좋아요.
음,
끼도 있고 고집도 있고 활발하고 좋아요.
음, 음.
진짜로.
네.
고로 어린 시절에 공부만 잘 가르쳐 놓고 진짜 학원 사업이나 요리 같은 거 예체능 쪽으로 간다고 하면 눈으로 보는 거 잘하면 그림 같은 거 설계나 뭐 이렇게 디자이너를 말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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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들 말고 그런 쪽으로 보낸다고 하면 돈 먹고 돈 벌고 사는데 지장 없을 것 같은데.
음.
남성분들이 문제지 여성분들 양띠들은 자기네 그릇을 자기네가 갖고 있습니다.
네. 음,
자, 양띠가 일월생들 남성분들 예민할 거예요. 키워보신 분들은 알 거야.
음,
고집 있고 말 안 듣고 이런 것들이 있던가 아니면 너무나 순진에 빠져가지고 밖으로 안 나간다든가 약하다든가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남성분들은.
네.
근데 여성분들은 고집이 나와.
아.
내가 뭔가를 하려고 그래.
아.
하려고 하는데 태어난 일에 따라서 이게 명예면 명예 쪽으로 가려고 그러고 이게 돈이면 돈 버는 쪽으로 가려고 그러고.
음. 음.
근데 또 말씀드릴게요.
음.
어린 시절의 아이들이 공부를 안 하려고 하면 이 친구들은 돈하고 인연이 많기 때문이야.
아.
돈하고 인연이 많기 때문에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공부 운이 없는 거야.
네. 아.
그럼 뭘 가르쳐주고 뭘 인식시켜줘야 될까? 이걸 하면 네가 이만한 돈을 벌 수 있어.
아, 그냥 아, 그런 식으로.
이 개념이 좋으니까.
음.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네네네.
그러니까 양띠분들 남성분들은 고난이 있고 여성분들은 그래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돈 떨어지면 안 된다라는 복, 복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네.
그리고 남성분들은
음.
조금 염세적인 생각, 아닌 생각, 좀 비관적 생각을 많이 할 수 있고 여성분들은 역으로 긍정적 생각을 하는 거지.
음. 부정적인. 긍정적인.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일월생들은. 자, 양띠 이월생은 뭐가 있냐면요. 무조건 예체능 시키세요.
음.
이건 타고난 재주가 있어요.
음.
근데 나, 내가 상담할 때 보면 애가 재주가 없었대. 근데 어렸을 때 체육은 잘했대. 그럼 체육이 예체능 아닌가?
그쵸.
맞죠?
네.
태어난 날 때문에 그런데 양띠가 이월을 만나면 그림을 잘 그리든 노래를 잘하든 뭐가 분명히 있어요.
음.
운동을 잘하든.
음.
가만히 있지를 않는다고.
음.
왜? 내가 자유로운 영혼이거든.
네.
아이들이 남성분이건 여성분이건 마찬가지야. 자유로운 영혼이야. 양띠가 이월생은. 그 자유로운 영혼을 부모들이 한정되게 가르치면 써먹겠어요? 못 써먹겠어요?
못 써먹죠.
맞아요. 못 써먹어요.
음.
아이가 한다는 걸 대신에 끈기는 가르쳐줘야 돼요.
음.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면 역시나 재주가 있어도 못 써먹죠.
네.
그러면 약속을 하고 언제까지 네가 다니면 가르치겠다 이런 것들을 잡아주고 가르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끈기가 없는 분들은 실패수가 있고요.
음. 음.
또 양띠분들은 미식가가 많아요.
음.
그래서 요리 쪽으로 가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음.
요리도 역시나 예체능입니다.
네.
학원, 학교 선생님 이런 분들도 예체능 기질이 있기 때문에 나가는 거예요.
음. 아.
가르치는 것만 나가니 강단에 서서 내가 말을 하는 거잖아.
아, 그쵸.
맞죠? 연구직이 아니잖아요.
네.
그런 기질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양띠가 이제 삼월을 만났다. 그러면 아까도 맨날 말했듯이 남성분들은 좋아진다, 여성분들은 나빠진다.
음.
여름생분, 여름 여, 뭐 저기 뱀띠, 저기 말띠, 저기 양띠는 삼월을 만나면 무조건 남성분들은 좋아지고 여성분들은 나빠진다.
음. 음. 음.
감안하셔야 돼요.
네.
재주는 있어도 감안을 하셔야 돼.
음. 음.
진짜로요.
음.
여기서 태어난 일이 좋으면 남성분들은 크게 고생한 보람을 갖고 크게 돈을 벌 수 있고 여성분들은 크게 망할 수 있어.
음. 음. 음.
양띠분들이 대체로 욱하는 게 있어요. 양이 절대 순하지 않습니다.
아. 예.
들이받잖아요.
네.
화나면 한 번씩 참다가 확 들이받는 게 있어요.
네. 아.
그러면 물불을 못 가린다고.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죠?
네네네.
그것 때문에 고생하시니까 그거 내려놓으시고, 삼월에는 다재다능하니까 태어난 일을 맞춰서 직업군을 바꿀 수도 있고 늦지 않잖아요.
아. 음. 음.
스물여섯부터면.
음.
부모님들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스물일곱, 여덟이면 취직 못한다고 안달복달해.
음. 음.
서른까지는 괜찮습니다.
음.
왜 괜찮다고 말하는지 말해줄게요. 어렸을 때는 부모의 뜻에 따라서 공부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네.
자기 적성에 맞춰서 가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면 대학교 졸업하고 본인이 하겠다는 걸 서른 살까지만 시켜보고 자기가 스스로 찾아가게 하면 길게 가겠죠.
음. 네.
근데 부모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면 길게 가겠습니까? 내 적성에 안 맞는데.
안 나, 안 못 가죠.
맞죠?
네.
맞죠?
네.
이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아까 참 말 안 한 게 있네.
음.
앞전에 이 부분에 보태도 되나요?
네.
뱀띠, 요 말띠, 저기 양띠분들은 컴퓨터, 네이버, 게임 이거 빠지기 쉽습니다.
음. 음. 아.
특히 뱀띠가 뱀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그쪽에 빠지면 정신적 문제 와요. 못 나와요.
아. 조심을 해야 되겠네.
자, 컴퓨터 계열도 맞고 어, 유튜브나 여, 이게 그쪽이 또 맞습니다.
음. 음.
양띠도 마찬가지예요.
음.
양이라는 건 밝죠. 낮이 대낮이니까.
네.
대낮에 밝은 것들을 원해요.
음.
단벙에 가는 것들을 원하고 내가 돋보이는 것들을 원하고,
음. 음.
아, 게임에 많이 안 빠지시게 유, 주의해 주시는 게 좋고요.
네.
양띠 삼월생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양띠가 굉장히 큰 역마거든요.
네.
근데 용띠는 날아다니잖아.
네.
외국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된다고.
네.
공부를 잘하면 외교관이라도 시켜야 된다고.
음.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이거는 여성분 남성분 다 포함입니다.
네. 음.
외국 유학을 시킬 수 있으면 외국 유학 가시는 것도 좋고요.
네. 음.
갔다 와서 나와서 가르치는 직업도 괜찮고요.
음.
용, 삼월이 용달인데 용달이라는 건 자체가 다재다능해.
네. 음.
아셨죠?
네.
자, 양띠가 아까 말한 사월, 이게 뱀달입니다.
네.
금방 뭐라고 했죠? 유튜브, 컴퓨터, 게임, 돋보이는 거.
조심해.
남성분들은 진짜 거의 게임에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음.
왜? 밤에 못 잘 거니까.
아.
밤에 못 자면 뭐해요? 핸드폰 갖고 놀든가.
그쵸.
이러겠죠?
게임하죠.
그죠?
네.
어, 그런 것들을 주의하시고요.
음.
술 먹으면 안 됩니다. 남성분들.
음.
술 절대 먹으면 안 돼요.
네.
여성분들은 양띠가 사월에 태어나, 아니, 사월에 태어났다? 그래도 인덕이 있는 편이다.
음.
근데 본인들이 성질이 급해서 망가질 수 있다를 생각하셔야 돼요.
음.
분명히 여성분들 성격 급해요.
음.
그러면 자기가 기가 세다 그래.
음.
성격이 급한 게 어떻게 기가 센 겁니까? 고집이 센 거지.
그쵸.
기가 센 건 누를 수 있는 거니까 기가 센 거죠. 그죠?
음.
자, 양띠가 사월에 태어나면 정신적 문제가 올 수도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술들은 금물이고 체질상 안 맞습니다.
음. 음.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똑같고 아까 말한 그쪽으로 방면으로 아니면 눈에 띄는 방면으로 이런 것들로 나가시면 돼요.
음.
자, 양띠가 오월이다. 아까 양 저기 말띠에서 말씀드렸던 거나 똑같이 남성분은 인덕 없어요.
음. 음.
서양 쪽으로라도 나가세요.
네.
여성분들은 인덕이 좋고 그래도 주변에 사는 사람들 있고 날 도와줄 사람이 있다.
음. 음.
그러면 내 역량도 키워도 언제든지 어디든지 갈 수 있는 힘을 받는 거지.
음.
자, 피부과나 성형외과 의사가 돼도 돼요. 남성분도 포함이에요, 이건.
음.
공부를 한다 그러면 피부과나 성형외과.
음.
근데 학원 사업도 맞고 연예계 쪽도 맞습니다.
음. 음.
눈에 띄는 거니까.
간다.
자, 양띠가 유월.
음.
남녀 불문 안 좋다.
음.
나쁜 역마살이 하나가 더 들어왔어요.
음.
그러면 가면 돼. 오십 퍼센트 가면 되는데 그 시기에 가면 자, 한 번 말아먹어야 될 걸 두 번 말아먹을 수도 있는 수를 갖고 있는 거잖아.
음. 음.
우리 같은 선생님들이 왜 굿을 하냐면 말아먹을 수를 망해, 막아주는 거라니까.
네. 음.
일러주고 막아주는 거라 그걸로 액땜을 해주는 거라고.
음.
예를 들어 일억 나갈 걸 천만 원 갖고 막아주는 거라고.
그쵸. 미리 조심하라는 차원에서 그쵸.
자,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고 남성분들 오월, 유월생들은 칠성님 쪽 꼭 명 비는 게 좋습니다.
음. 음.
돈, 건강 없으면 돈 못 법니다.
음.
내가 건강해야 돈도 법니다.
음.
그러니까 오월, 유월생 남성분들은 비르라는 팔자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여성분들은 아마 진짜로 기가 셀 겁니다.
음. 음.
그리고 조상님이 빌던 분이 있어요.
음. 음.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나한테 신기가 올 수도 있는 겁니다.
음.
신기, 우리 같은 신기가.
음.
그럼 그 신기를 풀어먹는 게 말로든 기술로든 이렇게 풀어먹으시는 게 좋아요.
음.
신기가 있다는 건 남한테 베풀어라야.
아.
그러면 말로라도 인심을 베풀고 착하게 하고 이러면 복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아까 남성분들만 했구나. 여성분들, 양띠분들은 조상한테 대접하면 복이 들어오는 거고요.
음.
남성분들은 아군을 막는 거예요. 조금 틀려요.
아.
이해되셨죠?
네, 이해됐습니다.
자, 이제 양띠가 칠월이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좋다.
좋다. 칠월은 너무 칠월.
양띠는 가을로 가고 싶어요. 열매를 맺고 싶어요.
음.
그럼 이게 풋과일이 열린 거잖아.
음.
그럼 어느 정도 만족도가 있다 없다? 있다.
음.
남성분들도 고생하다가 어느 정도 결실이 있다.
음.
여성분들도 금전적으로나 뭐로나 결실은 있지만 가정의 풍파는 있을 수 있다.
음.
가정사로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음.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칠월이라는 것 자체 양띠분들 남성분들은 아 내가 칠월에 태어났으면 그래도 복은 갖고 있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여성분들은 칠월에 태어났으면 아 내 복이 감, 반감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러면 얼추 맞을 거고요.
네.
양띠가 팔월 이제 완전 결실을 미스, 이제 이뤘기 때문에 양띠 기질이 없죠.
음. 음.
조상의 힘을 못 써요.
음.
양띠가 팔월이면 풀이 있어요 없어요? 배고프죠?
아, 그쵸.
배고프다. 풀 먹잖아요.
배고.
풀.
네.
양띠들은 풀을 먹잖아요.
네.
그러니까 언제가 좋아요?
음.
봄, 여름, 가을, 아니 봄하고 여름이 좋겠죠.
음.
가을부터는 힘을 써요 못 써요? 못 쓰죠.
네.
그럼 영구직 해야지, 영구직.
아, 앉아서 일하는 거.
<laughs>
음.
여성분들은 팔월생 꼭 예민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근데 팔월이라는 것 자체가 먹을 게 많아요 없어요?
음.
많죠.
네.
<clears throat> 식복은 있다. 먹는 장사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당연히 되죠.
음, 배달업 같은 거.
네. 음.
역마성이니까.
음.
그런 식으로 금전을 저축하면 됩니다.
음.
자, 양띠가 이제 구월이죠.
음.
이거는 육친의 덕이 없다.
음.
이건 남녀 불문 덕이 있었다고 해도 나중에 형제간이나 부모 자식간에나 우한, 우환이 끓을 수 있고 사고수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고 본인들도 형제간하고 우애가 끊기고 나중에 재산 때문에 소송 같은 게 있을 수 있다라고 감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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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꼬로 어떤 누구하고도 금전 관계를 엮으면 안 돼.
음. 음.
금전을 금전 거래 같은 거를 하면 안 돼요. 대신에 토목, 건축 아니면 경매, 집 같은 거, 땅 같은 거 움직이는 직업으로는 좋습니다.
음. 음.
그렇게 만드시면 돼요.
네.
음. 양띠가 시월. 아, 이제는 역시나 평운이다.
아, 평탄한 운. 음.
어, 이거는 내가 뭔가 한 가지에 꽂혀서 꾸준히 가면 그래도 조상의 음덕이 있다니까 좋은 거죠.
음. 음.
조상의 음덕을 갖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좋은 거네요.
근데 대신 한 가지 걸 꾸준히 해야 된다는 게 있어요. 들고 나면 안 돼. 또 예체능 쪽, 학원 쪽 좋습니다.
음.
공부를 하면.
음.
예체능 쪽, 학원 쪽, 음식 쪽 이쪽 되게 좋아요.
음.
근데 공부 쪽으로는 조금 안 할 수가 있다.
음. <laughs> 예체능으로 풀어가야 된다.
어, 이제 이거는 전체적인 건 봐야 돼요. 근데 평균적으로 식복 있고 어, 내가 먹을, 뜯어먹을 풀이 많다라고 봐야 돼요.
음. 음.
비축해 돼 있는, 그럼 어느 정도 부는 이룬다라고 봐야 되죠.
음.
자, 양띠가 이거는 부부간의 애로가 있다.
음.
아까 말한 원진살띠가 이겁니다. 또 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아. 음.
여기 내가 그동안 갖고 축적해 놨던 것들이 없어질 수 있다.
음.
이거는 원진살이기 때문에 남편이 아내를 못 믿거나 아내가 남편을 못 믿거나 의심하는 것들이 생기고 의심하는 짓을 하고, 아니면 원진살이기 때문에 나쁜 팔자 같으면 도박, 투기 같은 걸 하고 계집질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음. 네.
특히 여성분들이 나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남성분들은 월이 십일월이면 여자의 덕이 있다니까 자기는 덕이 있어.
아, 오히려.
어, 근데 여성분들은 남자로 인해서 그동안 좋았던 걸 다 까먹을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남자를 만날 때 진짜 조심해서 만나야 된다.
음.
남자 덕이 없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음.
자, 양띠가 십이월.
음.
이분들은 진짜 경매 쪽 생각해보세요.
오. 경매 쪽.
이거는 허리도 아플 수 있고 수술수도 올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안 좋은 건데, 안 좋은 걸 활용하고 이건 형살권을 쓰면 되니까 의사나 경찰이나 군인이나 검사나 사람을 죽였다 살렸다 하는 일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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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일을 한다고 하면 돈을 축적을 해요.
음.
자, 문제는 그런 공부, 것들로 공부가 안 된 분들 때문에 경매 공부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이건 법적인 걸 만져야 돼. 정치권에도 갈 수 있고 조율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거든.
음. 음.
부딪히고 깨지는 거니까 이건 형제간에도 꼭 문제가 있지 없지가 않거든.
그쵸.
거의 대체로 이렇게 태어난 분들이 형제하고 왼수지고 사는 분들이 많아요.
음.
거의 대체로.
음.
그건 누구하고 맨날 싸워야 된다는 거잖아.
네.
그럼 싸우는 일을 하면 되잖아요.
음.
맞죠?
네.
계속 싸우는 일이 뭐예요? 정치. <laughs>
정치, 뭐 변호사 뭐 이런 것도 되겠죠?
네.
음.
변호사, 검사, 의사, 맞죠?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해야지 이 살을 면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성분들은 진짜 남편으로 인한 애로가 있다가 팔자에 딱 찍혀 나온 거야.
음.
남성분들은 여자의 덕은 있다. 그래도 한 번은 내가 성공할 수 있다를 갖고 있고, 십이월생 나 여성분들은 남편으로 인한 애로가 꼭 있다.
음. 음.
이거는 꼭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남자를 꼭 잘 만나라고 하면 잘난 놈 놔두고 못난 놈을 좋다 그래.
음.
자기는 잘난 놈 싫대. 좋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좋대. 이러니까 고생을 해요. 고집이 세거든.
그쵸.
이게 십이월생들이 고집이 세지 절대 고집이 약하지는 않습니다.
음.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늘 또 좋은 정보 알려줘서 감사하고, 오늘 말씀이 아무래도 띠랑 또 월생만 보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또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